나 오늘 아무 말도, 안 할래, 뭐 라고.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휴, 눈좀 봐요, 아주. 기다려, 여기서. 오늘 그 바닥이 너무 <laughs> 지저분해서 이 건물을 깔아주려고 오늘 가져가요. 이게 뭐냐면, 여기 이제 묘지가 많거든요. 이제, 가을에 벌초하고, 그 모아놓은 게, 모아놓은 거, 마른 거를 제가 이제, 겨울에 개 깔아주려고, 제가 모아놨던 건데, 이거 가서 깔아주고, 여기 또 있어요. 이거 가져, 오늘 가서 깔아주고, 강아지들하고 좀 놀다 오겠습니다. 간식도 좀 주고. 목자가 어디로 간나 어, 목자 저기 있다. 아. 자 이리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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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아, 이고좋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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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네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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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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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저 굴로 다 들어가네. 자 나와서 먹자. 밥 먹자. 자밥 먹자. 자자 지푸라기를 좀 지푸라기 아니라 이 덤프를 좀 깔아놓으니까 좀 낫죠? 보관해 보이고. 와 초로가. 초록이는 탈출을 잘해 저거. 우리 자. 야, 또 누가 있나 보자 아이고 남생이 같기도 하고 자, 좀 먹어봐 좀 먹어, 먹어, 남생아 아, 잘못 나갈라 그러면 안돼 막아버려야지 아, 남생이 왜 이리와, 아이 착해라, 아이 남생이 착해라, 아이 남생이 착해라, 이리와. 밥 먹어봐, 자, 자 먹어봐. 아이 또 들어가면 안 돼. 자, 또 보자. 와, 이렇게 구를 팠네 구를 팠수이 새끼들. <laughs> 자보자자 먹어봐 응. 자 맛있는 냄새 나잖아 먹어봐 또 누가 있나 보자 뭐? 이 강아지가 세 마리밖에 없어요. 잡아, 숨지 말고 잡아, 숨지 말고 잡아. 잠깐만 잡아보자. 누구니? 어, 주황인데? 어? 주황이밖에 없어. 주황이하고 남생이하고. 어. 쓰레하고세 마리밖에 없어요 다 어디 갔지? 야 이거 씹고 훔쳐갔나? 어허 잠깐만, 잠깐만. 아, 주황아 너밖에 없어? 아, 다 어디로 갔니? 아, 주황이밖에 없어요 그리고 밖에 도망친거는 초록이하고 남생이하고 동네, 동네 어른들이 가져간것 같은데 아이씨. 아, 저기서 여기가 어디라고 이거야? 여기 왜 왔어 조만간에 내리길로 몰아야 돼. 왜 이리 왔어? 집으로 가. 다 어디 갔어, 너 말고. 아유, 씨. 어디 갔지? 여 기가 어디라고이다지아 그전하나가도전하가 도전하는가? 도전가도전하집가거전요는가 도전하는가? 도전하는가? 도갔나 Thank mm -hmm. you. 알았어. 아이고, 잡아간 거야 어떻게 거야? 밥 아. 아, 먹었네요. 제가 아봐야려가서 제가 을에을 내려가서, 찾아봐을 내려가서, 제가 말을 내려가서, 제가 말을 나오지 서 제가 말을 내려가서, 제가 말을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밥 먹어. 아, 지금 이렇게 집... <laughs> 숨어서 기다리는데, 안 옵니다. 아, 낙엽 소리도 안 들리고, 아이, 어떻게 된 거야. 아, 먹혔든지 그럴 것 같아요. 없어. 짜증나네, 진짜. 먹자 소리는 들리는데. 제가 이렇게 또 찾아다니는게 더 강아지들이 혹시라도 있으면 자꾸 숨게 만들 수 있으니까 제가 내일 아침 일찍 새벽에 한번 와볼게요 에이 참 이봐야 강아지들이 없어졌어 어떡하지 아 짜증나네 하냐 누가 가져갔으면 잘 키워주면 상관없는데 그냥 일반 개처럼 묶어놓고 키우면 안 되는데 에이 참 에이. 어떡하냐 신바야. 에이 내일 아침에 일찍 한번꽉또 가봐야 되겠다. 새벽에. <laughs> 어두워졌는데, 아 참. 천적들도 있고. 에 기분이 영 그렇다. 그게 야생성이 좀 있고, 맨샤이가 있어서, 가져가서 그렇게 묶어놓고 키우거나 그러면 안 되는 강아지들인데, 누가 가지갔는지 나와서 멀리 아까 그 강아지처럼 멀리 다니다가어또 천적이 물어갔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아세 마리밖에 없네요. 마지막에 확인한 건두 마리고 한 마리는 그 멀리 나왔다가 들어가면서 엄마 쪽으로 먹자 쪽으로 갔더라고 뭐 데리고 오겠죠 그냥. 에. 에휴 먹자 어딨니? 먹자야 먹자야 아 어. 어, 있었구나 하나 둘셋넷 다섯 하나 둘셋 하나 둘셋넷 오늘 어디 갔었어 아이 새끼들아 그랬잖아. 아이고, 아이고. 야, 씨. 아, 물도 있고, 사료도 있고. 아, 그래, 길을 잃었었겠지. 응? 아이고, 현데 엄마 어디 갔지? 아. 야, 반갑다, 진짜로. 아 엄마는 어디 갔니? 응? 엄마 어디 갔어 이리 와 남생이죠 아 남생이죠 아이고 이뻐라 남생이죠 빨강이 보자 노랑이 철옥이 야 주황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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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강이 꼬리치는 거좀봐 아, 빨강이 꼬리치는 거좀 봐. 어? 아이고 이뻐라. 빨강이가 사람을 잘 따르네. 주황아. 주황아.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놀래라 아이고 놀래라 이놈들아. 어? 아이고 놀래라 이놈들아. 아이고 빨강이 어디가 이거? 빨강이 어디가 이거? 그나저나 엄마 어디 갔니? 아, 들어봐. 어. 빨강이 들어가, 꼬리치네 들어가, 빨강이 들어가, 이따 보자 아이고 아이돌이라아이돌이라 조금 더 만져주고 갈까? 빨강아, 빨강아, 이래 빨강아, 이래 에이, 빨강이 주황아 주황아 엄마 어디갔어? 응? 주황이 엄마 어디갔어? 콧물 흘려 추워? 주황이 엄마 어디갔어? 이봐 이 녀석들아 응? 내가 얼마나 놀랜줄 아니?

들어가 있다, 저녁에 보자. 아휴, 놀래라, 씨. 그러지 먹자, 어미는 어디로 갔냐? 응? 어디로 갔지? 빨강이가 나와서 인사를 하네. 꼬리치는 거좀봐 얘는 그 사람하고 금방 친화되겠다 빨강이는 하... 빨강이는 금방 친화가 되겠어 하... 들어가 들어가 빨강이 들어가 하... 꼬리치네 이리와 빨강이 이리 와볼까 꼬리치며 들어가네 いったぶちゃあ、一応け。